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 관재구설도 엮여 있는 것 같고, 어, 여자를 좀 많이 좋아하는 바람둥이 사주야.
현재?
솔직히 세게 미쳐있고, 여색에 미쳐있고, 한량이야.
네. 2023년 소원이 성취되는 방생기도 선착순 15분만 50% 할인해드립니다. 6개월치 초와 부적까지 모두 써드리겠습니다. 초특급 방생 효과, 이거 모두 실화입니다. 운플러스가 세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단칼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있잖아요.
음,
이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나의 매력을 안다라는 거는 굉장한 이 재산이자 보물이거든요.
네, 음, 그렇지.
근데 선생님 화장법이라든지 말하는 화법, 이게 사람을 끌리게 하는 거를 아시는 것 같은데?
음, 음. 나 근데 진짜 몰라. 아니, 왜냐면 알 수가 없지. 나는 내가 말을 그렇게 유식하게 잘한다고 생각은 하진 않거든요.
근데 유식하게 잘한다고 매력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아, 그치.
네.
그렇게 봐주니까 고맙네.
<laughs> 네.
아니, 근데 화장법은 내가 신받기 전에도 화장품 가게에서 일을 했었고, 어, 그런 이제 화장품을 판매를 해봤기 때문에 오히려 남이 해주는 것보다, 그러니까 당연히 본인 여자들은 본인 얼굴이니까 본인이 더 잘 알지.
아, 진짜? 어, 그치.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네, 오늘 너무 칭찬합시다 저거 아니야, 오늘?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라서 얘기를 한 거고요.
음, 음. 아, 진짜?
네, 이분은 자기 스타일대로 인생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남이 해주는 대로 그냥 떡밥을 물고 사는지 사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어, 웃음이 나오네. 음, 그래.
92년 이씨 남자분이에요.
근데 올해 수가 안 좋다, 이 사람이.
어떻게 안 좋을까요?
삼재도 있고요.
뭔 띠인데요?
원숭이띠.
어머나.
음, 삼재, 역시 삼재는 피해갈 수가 없어.
어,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을 얘기를 하는데 막 속이 거북스러워.
왜?
뭔가가 이 사람 지금 좀 앞뒤가 막혀서 답답할 거야.
아, 네.
왜냐하면 그동안 인생을 살면서 너무 편안하게 살았어.
어, 네.
부모의 덕도 있고, 어느 정도, 근데 부모의 덕이 있단다.
아, 뭐야.
어느 정도 내가 하고 싶은 건 하고 누리고는 살았는데, 지금 본인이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 삼재도 들어서고 작년, 재작년까지가 운이 무지하게 안 좋았거든.
네. 음,
그래서 구설 아닌 구설에 올라야 되고, 구설수는 이 사주는 항상 따르는 사주야.
네. 예.
그래서 우리네 같은 이제 종교인을 많이 믿고 따라야 되거든, 사실.
예, 예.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걸 몰라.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라.
남이 해주는 거 먹고 살았으니까 모르겠죠.
어, 몰라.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거지.
네.
또 그걸 부모가 해준들 누가 해준다 한들 이 사람은 감사한 줄도 모르고 그냥 조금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같아.
어, 어,
그래서 이 사람의 부모는 누군지 모르겠으나 너무 자식을 오냐오냐 키웠어.
네.
솔직히 이 사주는 한국에서 살 사주는 아니에요.
그러면요.
외국 타지 뭐 이런 곳으로 넘어가서 살아야 되는 사주고 앞으로 한국에서는 솔직히 크게 성공 못해.
네. 아니, 그럼 외국에 가서 뭐를 해야 운이 풀릴 수가 있어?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사업할 팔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남 밑에서 일할 성격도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럼 외국 여자랑 결혼하라는 소리예요?
결혼해도 일부종사가 될까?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 관재구설도 엮여 있는 것 같고, 어, 여자를 좀 많이 좋아하는 바람둥이 사주야.
아, 현재? 아, 플레이보이 사주를 들고 온 거예요?
어, 바람둥이 사주라 솔직히 세게 미쳐있고, 여색에 미쳐있고, 한량이야.
네. 네. 포석정에 술 좀 띄우고 노래 부르면서 살아야 돼요?
음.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부모님은 솔직히 이 자식 낳고 나서 후회를 좀 많이 했을 것 같아.
헉, 왜? 어떤, 어,
32살밖에 안 됐는데 지금 벌써 이 정도의 전력, <laughs> 전과를 가지고 있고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낳아서 솔직히 짐이 되는 역할인 거잖아, 지금.
어, 자식이 나의 수치예요?
음.
그러면은요, 이 자식은 부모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불만이 좀 많은 것 같아. 특히 아버지한테.
어떠한 불만이 있는데요?
이 부모가 근데 웬만한 사람은 아니야.
네.
자식한테 막 사랑스럽게 막, 아유, 아들아, 이런 성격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조금 정이 없어.
어, 어머나.
부모 간에. 그러다 보니까 이 어린 나이에 이씨 남자분은 부모의 사랑도 그리웠던 것도 있고, 근데 이미 그거는 30살이 지나고 나서부터, 아유, 내가 뭐 부모의 덕이 있어서 이런 거는 그냥 포기를 한 거 같아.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적대감을 항상 가지고 있어서 약간 조금 부모에 대한 원망이 좀 있대.
어, 어,
내가 사랑받아야 될 시기에 사랑을 못 받아서 좀 이런 걸로 표출을 하는 거 아닌가 싶어.
어떠한 관재구설에 엮여 있죠?
어. 색을 좋아한다 그랬잖아.
네.
그러면 뭐가 있겠어? 뭐 성매매라든지 뭐 약간 좀 그런 거에 조금 휘둘렸어야 된다.
어떤 거요?
근데 뭐 하나만 물어볼게요.
아, 네.
이 사람이 주도를 한 거야? 아니면은 같이 있다가 그냥 두 명 그냥 공범으로 몰린 거야?
그걸 얘기해 주셔야죠.
아, 그거를 이 사람 근데 주도해서 하는 역할은 좀 아닌 것 같아.
저한테. 네, 그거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니까 뭔가 옆에 주변에 사람이 있어.
아,
사람과 같이 어울리고 뭘 하다 보니까 그냥 딱 걸려버린 거지.
네. 아, 플레이보이들의 그룹의 하나의 멤버예요?
어, 그렇지. 난 그렇게 보여져.
아, 그러니까 이러한 비슷한 종류의 남자들이 뭉쳐 있어요?
음, 뭉쳐있다. 뭉쳐 있어서 뭔가 좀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아, 재미로 한번 해볼까?
네.
하다가 걸린 형국이야.
성매매나 그런 불법적인 일들.
어, 어. 그리고 너무 개방적이거든. 이 사람 너무 개방적이야. 생각보다 개방적이야.
네.
왜냐면 이분의 아버지는 되게 뭐 아니면 도야, 성격이.
네. 어, 아버지도 개방적이세요?
아니요. 보수적인 걸 떠나서 자기 고집이 너무 세고 자기 생각이 너무 뚜렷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식으로서의 맞춰주기는 좀 힘들었을 것 같아.
아, 네. 아, 황소고집이고.
음.
이 이씨 이 남자분은 네덜란드 가서 사셔야겠네요.
네덜란드 살아?
아니, 네덜란드에 가서 살아야 네, 성적으로도 개방되고.
아. 근데 그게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조상에서도 조상을 잘 다루고 살았으면 이렇게 살진 않았을 텐데 약간 좀 조상에서도 좀 한량의 기질이 있는 조상들이 많다 보니까 그게 얘가 자꾸 이걸 씌이는 거야.
네. 네. 아,
홀리는 거지, 나도 모르게. 음,
추석 때 성묘라도 잘하거나 묘지 앞에 가서 제사 지내거나 절을 잘하면 덕을 볼 수 있는 건 있어요?
음, 음. 덕을 볼 수 있는 건 있어.
어, 바, 네, 깃발이 증명해 주네요.
없진 않아. 어, 덕을 볼 수 있는 건 있는데, 안에서 문제야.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젊은데 솔직히 잘못은 없어.
네, 젊은데 <laughs> 자꾸 제사.
이 젊은 나이에 뭐 조상을 짊어지고 가라기엔 너무 무거운 것 같고요.
네, 네,
<clears throat> 이 부모님들이 조금 이런 쪽에 관심을 둬서 열심히 공을 들이다 보면 이 한량 기질도 어떻게 보면 신풍파거든.
네,
신의 바람이거든. 그거를 좀 잠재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드네요.
네, 네. 아, 네, 이분은 운이 풀리기 위해서, 네, 그렇군요.
조상제를 잘 지내라. 어.
말을 들을진 모르겠는데, 네.
안 듣죠. 근데 이분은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다 신의 풍파고 신의 바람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우리 무속과도 잘 맞겠네요.
잘 맞지? 완전 한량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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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영장이 기각된 이재명 씨 아들이죠.
이런 끼가 넘쳐나거든. 어머!
이동호 씨예요.
아니, 근데 이제, 알겠습니다.
네. 아, 아, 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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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꼭 정치 얘기하시려고 그러면 다들 몸을 사리시고 하던 말도 중단하시고 대부분 무당 선생님들이 그러시네.
나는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음, 네, 중도층의 구독자분들도 많아요.
<laughs> 음. 아니, 그건 그런데 굳이 뭐, 만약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도 그런 사람들이 이걸 만약 우리 채널을 봤다.
<laughs> 네. 음, 네, 네.
그러면 어련히 알아주시지 않을까?
아,
나 그런 전화 많이 받는데. <laughs> 어.
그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